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이보크 2.0 TD4 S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랜드로버 이보크 2.0 TD4 SE 가장 큰 장점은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내부 인테리어 고급 소재 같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잘 되어 있고요. 브랜드 가치가 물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컴팩트한 사이즈로 도심에서 운전하기 좋은, 상대적으로 편하고요. 항시 사륜으로서 시스템과 지형 반응 시스템으로 다양한 노면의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연비가 복합연비 12에서 13km까지 나오는 연비가 좋은 편에 있습니다. 2018년시 2017년 76,000km입니다. 자, 전면부고요. 운전석 방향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뒷면 컴팩트한 사이즈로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엔진룸, 자, 내비게이션, 키로수 76,000km입니다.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요. 파노라마 선루프 통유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 100% 실명 판매와 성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76,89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휀다 하나만 단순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이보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8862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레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인지로버 이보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